일반적인 보톡스는 근육에 놓는 주사를 얘기하고요. 근육이 찡그리지 못하게 고정, 즉 픽스해서 주름이 더 이상 생기지 않게 하는 시술입니다. 스킨보톡스는 그와 다르게 진피층 표면에다가 작은 용량을 촘촘하게 주사를 맞는 방법인데요. 일반 보톡스를 맞으면 근육 한 부위에 억제를 하는 작용을 하지만 더마톡신은 여러 근육의 주름이 펴지는 효과를 동시에 볼 수 있고 유수분 밸런스를 잡아줘서 피지 분비가 줄어들게 되고 따라서 모공도 수축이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 수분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피부톤이 한 톤 더 밝아지면서 피부가 반질반질하게 윤이 나는 피부가 될 수 있고요. 동시에 V라인 부분이 tightening이 되면서 이렇게 탄력 부분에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술입니다. 게다가 일반 보톡스를 맞고 표정이 부자연스러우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와 달리 스킨 보톡스는 표정이 정말 자연스러워서 주변 분들에게 보톡스를 맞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자연스럽게 젊어졌네 라는 얘기를 듣게 되는 시술입니다. 한국인이 피부과에서 받는 미용 시술 중에서 가장 많이 받는 시술 1위는 바로 무엇일까요? 바로 보톡스 시술입니다. 그만큼 대중화되어 있고 수많은 병원에서 가격 경쟁을 펼치고 있어요. 따라서 보톡스는 합리적인 가격이 아니면 경쟁력이 없습니다. 보통 스킨보톡스 비용은 병원의 운영 방식이나 원장님의 술기 차이에 따라서 10만 원대 후반부터 30만 원대까지 형성되어 있고요. 시술 부위 및 보톡스 브랜드에 따라서 가격 차이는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